신과 함께 구독, 좋아요. 자, 에너지 보낼게요. 천사 에너지 받으시고 건강 에너지 받으세요. Right now.
미국의 대통령 선거가 지금 진행되고 있어요. 맞죠? 미국의 대통령을
잠깐, 요 이야기를 잘 들어보셔야 돼요. 요때가 언제죠? 2016년 10월 20일 대통령 선거 전이지. 미국 대통령, 요때도 뭐 내가 1년 반 전이나 요때나 트럼프가 대통령 된다고 했을 때나 2016년 요때나 또 선거 당일까지 전 세계 언론은 트럼프가 떨어지고 힐러리가 붙는다는 게 90%였어. 그렇죠? 그러다가 전부 바뀌어버렸어. 근데 나는 이미 몇 번에 걸쳐 강의를 해. 트럼프가 되면 안 된다. 아, 저 힐러리가 되면 안 된다. 트럼프가 돼야 된다. 한반도 전쟁과 부패 막을 허경영 등장. 이 강의할 때 요 이야기를 해요. 자, 트럼프 다시 틀어봐요.
한반도 핵전쟁을 막아줄 사람을 뽑아야 되겠어? 할 사람 뽑아야 되겠어요? 막아줄 사람 뽑아야 되겠죠? 그거를 결정할 수 있는 사람은 허경영밖에 없다는 거 맞습니까? 안 맞습니까? 미국의 대통령은 허경영이 결정한다.
미국의 대통령을 허경영이 결정한다고 그러면서 트럼프를 강력하게 지지했죠. 예, 그때까지도 여러분이 물으면 트럼프가 된다, 뭐 힐러리 이런 말을 나는 하면 안 돼요. 나는 어떤 작업을 하고 있으니까 그 정신세계는 그래요. 그래서 사람들이 물을 때는 그냥 가만히 있으라고 그러지. 강의할 때 들어보면 누구를 지지하는지 나오죠? 예, 이렇기 때문에 내가 밀은 사람이 대통령이 되는 거예요. 미국의 연방경찰국장을 밤중에 내가 나타나가지고 이 사람 머리를 헷가닥 돌게 해요. 그리고 갑자기 힐러리를 다시 입건시켜. 그런 예가 있습니까? 한 번 무혐의로 한 거를 다시 입건할 수가 있나요? 있습니까? 없습니까? 일사부재리의 원칙에 의해서 한 번 무혐의한 사람을 입건할 수가 없어요. 그런데 그 사람을 헷가닥 돌려버렸어요. 그래서 그 사람이 입건하겠어요? 안 하겠어요? 하니까 힐러리 표가 떨어지고 트럼프가 올라가는 거야. 맞아, 맞아요. 그런데 선거 당일날 이 사람들 반격이 또 심해. 그래서 다시 트럼프 연방경찰국장 이 사람이 트럼프 힐러리 무혐의를 선언하게 만들어. 그러니까 트럼프 지지자들이 다시 뭉쳐 안 뭉쳐요? 노무현이가 마치 잘 나가다가 정몽준이 집에 갔습니까? 안 갔습니까? 갔을 때 노무현이가 대통령 선거에 떨어질 확률이 높았죠? 그래 안 그래요? 그때 노무현이가 눈물을 보였어 안 보였어요? 그래 안 그래요? 노무현 대통령이 눈물을 보이니까 국민들이 확 돌아선 거예요 그때.
맞습니까? 안 맞습니까? 그 마지막에 트럼프가 위험한 것처럼 만들어줘야 돼, 또. 그러니까 트럼프가 당선이 된 거예요. 예? 그러니까 이거 아주 절묘하죠. 예? 그래서 연방경찰국장도 동원하고 다 동원해서 일단 트럼프가 떨어질 사람을 붙여놓은 거야. 그럼 우리나라는 안전하죠, 이제?
네.
자, 우리나라 지금 이렇게 소요 사태가 일어나니까 남북전쟁 일어날까 안 날까? 나겠습니까? 안 나겠습니까? 여러분이 허경영이가 누군지 알면은 남북전쟁이 안 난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. 알겠죠?
네.
신과 함께 구독, 좋아요. 자, 에너지 보낼게요. 천사 에너지 받으시고 건강 에너지 받으세요. Right now. 사랑합니다.